어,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인데 이렇게 기니까 제가 한 조금만 읽고 이렇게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 곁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한창 더운 대낮에 아브라함은 자기의 장막 어귀에 앉아 있었다. 아브라함이 고개를 들고 보니 웬 사람 셋이 자기의 맞은편에 서 있었다. 그는 그들을 보자 장막 어귀에서 달려나가서 그들을 맞이하며 땅에 엎드려서 절을 하였다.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손님들께서 저를 좋게 보시면 이 종의 곁을 그냥 지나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을 좀 가져오라고 하셔서 발을 씻으시고 이 나무 아래에서 쉬시기 바랍니다. 손님들께서 잡수실 것을 제가 조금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이 종에게로 오셨으니 좀 잡수시고 기분이 상쾌해진 다음에 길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좋습니다. 전 그렇게 하라고 하시면 사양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장은 그 서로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하나의 이제 큰 단락입니다. 하나의 큰 덩어리입니다. 내용적으로는 네 개의 이제 소단락으로 구별할 수 있는데, 그 첫 번째 단락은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아마 우리가 이전에 창세기를 매일 하루에 한 장씩 읽어서 그 읽기에 참여하신 분들은 내용이 뭐 낯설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 첫 번째 단락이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인데, 이건 어떤 내용이냐면은 주님께서 아브라함을 방문하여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그 이삭 출생을 예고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두 천사와 함께 이제 아브라함을 방문하죠. 아브라함은 아마도 처음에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지 않습니다. 낯선 사람들이 온 거죠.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 아브라함이 이 낯선 방문객들을 경계하지 않고 극진히 대접을 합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극진한 대접을 받은 이 낯선 손님들은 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고하죠. 그러니까 사라가 이제 그 말을 듣자 어, 막 웃을 수는 없으니 좀 약간 어, 믿기지 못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웃으면서 믿지 못합니다. 그러자 이제 낯선 손님이 어떤 이야기 하냐면은, 나 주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느냐? 다음에 이맘때에 내가 다시 너를 찾아오겠다. 그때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 낯선 사람이 사라에게 나 주가, 나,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그 창세기 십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어떻게 계시하셨냐면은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계시하셨죠.
그러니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는 거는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라는 거. 이게 아브라함에게 계시한 건데 사라에게도 역시 같은 당신을 계시하세요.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이게 곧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 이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을 관통하는 주제는 뭐냐면은 환대입니다. 환대. 환대로 이루어지는 생육과 번성이에요. 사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 그 생육과 번성을 약속하셨고 그 생육과 번성이 있기 위해서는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자식이 있어야 되는데 그 자, 자식이 이삭인 거죠. 그 이삭이 이제 생육과 번성의 어떤 토대가 되는 건데, 어, 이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은 아브라함이 낯선 세 사람을 극진하게 환대를 했고 그 환대를 통해서 이 사람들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어, 번성, 생육과 번성을 씨앗인 이삭을 약속했다라는 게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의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락이 십팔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인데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겠다라고 아브라함에게 이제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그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엄청난 죄악을 저지르고 있고 그들의 죄악으로 인한 울부짖음이 하늘에까지 미쳐서 이제는 뭐 더 이상 가능성이 없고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서, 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기로 작정하고 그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알립니다. 그러나 이제 아브라함은 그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막으려고 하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떤 이야기 하냐면은 의인과 악인을 같이 심판하는 것은 공평하지 않는 거다. 그래서 혹시라도 만약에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겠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어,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나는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 계속해서 숫자를 내리죠. 그럼 만약에 사십오 명이 있다면, 사십 명이 있다면, 삼십 명이 있다면, 스무 명이 있다면, 열 명이 있다면 이렇게까지 내려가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은 나는 멸망시키지 않겠다. 의인이 그렇게 있다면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열 명에서 이제 끊어져요. 그 더 이상 숫자가 내려가지 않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더 이상 하나님께 묻지 않고 아브라함과 하나님은 각각 제 길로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십팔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의 주제는 뭐냐면은 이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은 생육과 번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거였고 하나님은, 어, 그러니까 생육과 번성에 어떤 큰 위기가 닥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함으로 이 생육과 번성의 위기를, 어, 극복하고자 하는 게, 어, 십팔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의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락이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구 절인데요. 그, 이 십팔 장 일 절부터 이십구 절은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은 소돔의 죄악이 어떠한지를 직접 보기 위해 방문한 천사들을 그 소돔에 살고 있던 롯이 극진하게 환대합니다. 그러나 이제 반면에 소돔 주민들, 대부분 소돔 사람들은 두 천사들을 적대시하고 폭력을 행사하죠. 근데 이 소돔 사람들이 왜 이 낯선 두 사람에게 폭력을 행사하려고 했느냐? 그 이유는 자신들의 삶과 도시를 보호하기 위한 적극적인 행동이었죠. 그러니까 괜히, 괜히 미워서락이 아니라 낯선 사람이 우리 동네에 온 거예요. 그럼 이 낯선 사람들이 우리 동네에 어떤 해를 끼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해를 끼치기 전에 그 씨앗부터 제거하겠다라는 게 이제 소돔 사람들의, 소돔 주민들의 마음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두 천사들을 적대시하고 이제 폭력을 행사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었다라는 거고, 하나님은 불과 유황으로 소돔과 고모라를 뒤엎어버립니다. 그렇게 심판을 하죠. 어, 다행스럽게도 롯과 그 두 딸은, 어, 소돔과 고모라를 빠져나와서 그 심판을 면합니다. 소돔과, 어, 그래서 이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구 절의 내용은, 그 주제는 뭐냐면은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은 뭐냐? 생육과 번성을 스스로 힘으로 지키고자 했던 것, 또 생육과 번성을 이루는 방식이 타인을 배제하고 착취하고 폭력을 행사하는 것을 이루려고 했던 것. 이건 곧 노아 시대의 사람들이, 그리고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이 했던 죄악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멸망한 것처럼, 어, 소돔과 고모라도 자신들의 생육과 번성을 위해, 어, 채택한, 그 자신들의 생육을 지키기 위해서, 번성을 이루기 위해서 채택한 삶의 방식으로, 그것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는 이제 멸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이제 네 번째 단락인데 십구 장 삼십 절, 삼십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에서 살아난 롯과 두 딸이 이제 어디로 도망치냐면은 근처 이제 산으로, 어, 들어가 굴 속에서 이제 숨어 삽니다. 세상과 이제 단절하면서 사는 거죠. 그때 이제 두 딸이 어떤 마음이 드냐면은 지금 이 세상을 보니까 자신들과 결혼할 남자가 없다라고 오해를 합니다. 이게 착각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그, 그 어떤 맥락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두 딸은 어, 자신들과 결혼, 그러니까 결혼을 해야 이제 자녀를 낳고 그래야 이제 생육과 번성을 이룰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굉장히 인생의 핵심적인 주제인데 결혼할 남자가 없다라고 이제 오해를 하고 오해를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생육과 번성에 큰 위기가 닥친 거죠. 그래서 롯의 두 딸이 어떤 대책을 강구하냐면은 자신들이 상대할 수 있는 유일한 남자는 아버지밖에 없잖아요. 롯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롯을 이제 술에 취하게 해서 정신을 잃게 만들고 그 상황에서 아버지 롯과 관계를 맺어 각각 아들을 낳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암몬과 모압의, 어, 후손이 자, 그, 그 조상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사실 이거는 롯의 의사는 아무런 상관이 없죠. 롯은 이제 술 취해가 정신을 잃었으니까. 그러니까 사실 매우 부적절한 방식으로 이루어진 건데, 어, 그러나 그로 인해서 또 하나의 생육과 번성인 암몬과 모압 족속 시작되었다. 즉, 어, 생육과 번성이 기이한 방식으로 시작되는 게, 어, 네 번째 단락입니다. 그래서 이제 창세기 십팔 장부터 십구 장은 전체적으로 어떤 내용이냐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고 나서 명령하시고 약속하신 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거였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겠다라고 아브라함의 약속도 하셨고, 근데 그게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가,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인 이 생육과 번성이 어떻게 망가지는가를 환대의 법칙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살펴볼 게 뭐냐면은 이 창세기 십팔 장과 십구 장이 하나의 큰 단락이라 그랬는데, 이 또 십팔 장과 십구 장이 문예적으로 서로 대조를, 대칭을 이루는 구조예요. 그래서 그 서술 방식이 비슷한데, 그 제가 그 뭐지? 한번 그 자료를 그 톡방에 올렸으니까 그거를 공유를, 그것 좀 보여주세요. 이거 가지고 창세기 십팔 장하고 십구 장이 굉장히 유사해요. 유사한 거 이걸 보면 이게 도대체 어떤 내용이다라는 게 조금 이제 감이 잡힐 거예요. 자, 화면을 보여주시고 보면은 이게 새 번역, 우리가 읽는, 우리가 이제 그 예배 때 사용하는 성경인 새 번역은 조금 이제, 어, 뭐 메시지 성경이나 현대인 성경보다 훨씬 덜하기는 하지만 좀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약간 의역이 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개역 성경, 원래 이제 한국교회에서 대부분 사용하는 개역 성경은 조금 문자적인 번역이에요. 번역이에요. 뭐 번역이 약간 이제 잘못된 것도 있지만, 그래서, 그래서 의역을 한 거는, 어, 이게 어떤 내용이다라는 거를 좀 알 수 있는 장점은 있어요. 근데 어, 히브리 성경, 구약 성경은 굉장히 워드 플레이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단어 가지고 장난치, 그 장난이라고 할 수 없는데 그 워드 플레이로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게 많아서 사실은 의역을 하면 그 맛은 전혀 살아나지는 않아요. 우리 직역을 하는 게. 근데 이제 직역을 하면 또 말을 못 알아듣으니까 대부분 이제 의역을 하는 건데, 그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장 서로 비교하면은 우선 일 절은 어떤 비슷한 점이 있냐면은 일, 그 십팔 장 일 절에 아브라함은 자기의 장막 어귀에 앉아 있었다. 근데 십구 장이 똑같은 내용이죠. 롯이 소돔성 어귀에 앉아 있다. 앉아 있었다. 그 다음에 그 이 절에, 십팔 장 이 절에 보면은 장막 어귀에서 달려나가서 그 십구 장 일 절도 똑같은 내용. 그들을 보고 일어나서 맞으며, 그 다음에 십팔 장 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어떤 이야기 하냐면은 손님들께서 저를 좋게 보시면 이 종의 곁을 그냥 지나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절에, 십구 장 이 절에 두 분께서는 가시는 길을 멈추시고 이 종의 집으로 오셔서, 이게 우리나라 말로 잘 드러나지 않는데 히브리어는 굉장히 같은 단어가 계속 쓰여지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팔 장 사 절에는 발을 씻으시고 쉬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십구 장 이 절에도 발을 씻고 하룻밤 머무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십팔 장 오 절에 기분이 상쾌해진 다음에 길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십구 장 이 절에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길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같은 내용이고, 또 십팔 장 오 절에 이렇게 이 종에게로 오셨으니, 그 다음에 십구 장 팔 절에도 이 남자들은 나의 집에 보호받으러 오셨으니, 이런 거고, 또 십팔 장 팔 절에는 여러 가지 이제 음식을 차려주었다라는 거고, 또 십구 장 삼 절에도 롯도 역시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을 차려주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팔 장 구 절에 어디에 있습니까? 그 다음에 십구 장 오 절에 그 남자 어디에 있어요? 이게 같은 단어예요. 그 다음에 십팔 장에 사라가 웃었잖아요. 사라가 웃고 이 십이 절, 십삼 절, 십오 절에 사라가 웃었다라는 게 나오는데 십구 장에서도 같은 거예요. 농담을 한다. 이게 이제 웃었다라는 거예요. 같은 단어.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십팔 장 이십 절 저 울부짖는 소리가 너무 크다. 그리고 십팔 장 이십일 절 나에게까지 들려온 울-, 큰 울부짖음과, 이게, 어, 십구 장 십사 절에 크나큰 울부짖음 주님 앞에 이뤘다. 이게 같은 단어를 쓴 거죠. 그 다음에 이십이, 십팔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에 소돔을 위해서 아브라함이 간청을 하죠. 그런데 역시 십구 장에서도 롯이 소아를 위해서 이제 간청을 해요. 그 다음에 이십삼 절, 이십, 십팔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어, 우리 개역성경에 쓸, 아니, 표, 새 번역은 이제 그 쓸어버리다 그렇게 했는데 이게 멸하다 라는 단어고, 십칠 절을 이제 새 번역 죽고 말 것이다 그랬는데 똑같이 이제 멸하다 라는 같은 단어예요. 그 다음에 이십오, 십팔 장 이십오 절, 십구 장 이십구 절도 죽이다, 죽게 될까, 이게 같은 단어로 쓰였고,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장 이십육 절에는 그 성 전체를 용서하겠다라고 되어 있고, 십구 장 이십일 절에 그 청을 들어주겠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히브리어는 똑같은 단어예요. 나사라는 단어가 쓰여져서 이제 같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면 십팔 장과 십구 장이 이 창세기 저자가 서로 대조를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워드 플레이를 한 거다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십팔 장과 십구 장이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거예요. 생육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창조한 피조세계에 뭘 약속하시고 또 명령하시고 뜻하셨냐? 생육하고 번성하라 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 생육과 번성의 토대가 뭐냐? 이 생육과 번성을 이루기 위한 전제 조건이 뭐냐? 그게 바로 뭐냐면은 낯선 사람에 대한 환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신을 찾아온 낯선 사람들을 극진하게 환대를 하죠. 근데 이 낯선 사람들은 하나님과 천사들이었고, 어, 이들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생육과 번성, 즉 후손을 약속하고 아예 그 시기까지, 내년 이맘때 이렇게 시기까지 못을 박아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이러한 환대가 또 뭘로 연결이 되냐면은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탄원으로 연결이 돼요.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할 정도로 끔찍한 죄악을 저질렀으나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을 보는 게 아니라 거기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혹시라도 그 도시에 살고 있을지도 모를 의인들, 선한 사람들을 변호하며 아무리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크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끔찍한 죄악을 저지른다고 하더라도 거기 살고 있는 몇몇의 의인을 보-, 봐더라도 멸망시키지 말아달라고 간청합니다. 이게 아브라함이 보여주는 환대의 법칙입니다. 환대의 실천인 거죠. 결국, 어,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어, 아브라함의 간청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악한 무리들 중에서도 혹시라도 의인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 그들을 아브라함이 잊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환대입니다. 그럼 십구 장에 나오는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던 롯은 어떻죠? 소돔과 고모라의 두 천사가 낯선 손님으로 이제 방문하잖아요. 근데 이 소돔 주-, 주민들은 이 낯선 사람들을 경계하고 위협하고, 어, 이게 폭력을 행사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이 소돔 주민들은 아마도 자신들의 도시를 지키고 싶었을 것입니다. 낯선 사람들로 인해 자신들이 큰 피해를 입을지 모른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이 낯선 사람들이 자신들의 도시를 침략하기 위해 적대국이 파견한 스파이다 라고 여겼을지도 모르고, 혹은 알 수 없는 역병을 퍼뜨리는, 혹은, 어, 그 도시에 해를 끼친 어떤 풍습, 풍습을 가져다주는 그런 심각한 위해를 가져다 줄지도 모른다고 겁을 먹었을지도 모릅니다.
즉 소돔 사람들은 자신들의 생육과 번성에 이 낯선 사람들이 방해가 된다고 여겼던 것이기에 이 낯선 사람들을 경계하고 폭력으로 대하죠. 이거는 되게 낯선 이야기 아니죠. 현대사회도 마찬가지죠. 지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다 힘든 와중에 우리 그 중국에서 처음 시작되었을 때, 우한에서 시작되었을 때 거기서 너 그 이렇게 국경을 폐쇄해야 된다, 막아야 된다, 그것 때문에 이렇게 됐다, 막 그런 그런 것들이 결국 문을 꽁꽁 걸어 잠그는 것으로, 그러나 더블유에이치오라든가 이런 그 권위 있는 기관에서는 그렇게 문을 걸어 잠그는 것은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 오히려 상호 간의 연대와 국제 간의 협력과 나라 간의 그 정보 교류와 이런 걸 통해서 이 문제가 해결되지, 각각 담을 쌓는 것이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담을 쌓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 악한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평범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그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그게 다라니까 이제는 말로 해서는 안 되니까 아예 폭력으로 그 낯선 사람들을 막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반면에 롯은 이 낯선 사람들 극진하게 환대하죠. 낯선 사람들 경계하지 않고 극진하게 환대하며 보호합니다. 롯은 이 낯선 사람들이 자신과 가족에게 복을 가져다 주는 사람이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렇게 환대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요? 소돔과 고모라는 흔적도 없이 멸망하고 롯과 그 두 딸은 그 멸망의 자리를 벗어나서 살아나요. 그리고 기이한 방식이긴 하지만 롯과 그 두 딸은 그들 세대로 그 세대가 끊기는 것이 아니라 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과는 달리 생육과 번성을 이어갑니다. 그 환대의 법칙은 낯선 사람을 위험하거나 화를 가져다 주는 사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복을 가져다 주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토대로 합니다. 낯선 사람은 해를 입히는 사람이 아니라 복을 가져다 주는 사람이라는 것. 즉, 낯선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타인을 이해하고 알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삶을 풍요롭게 하고 깊게 한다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 여행을 가보신 분들은 알 것입니다. 여행. 여행지에서 낯선 사람은 경계의 대상이기도 합니다만은 한편으로 또 낯선 사람과의 어떤 친밀한 접촉, 우연한 대화, 어떤 친절한 대접, 건네는 생수 한 병. 이런 게 사람을 얼마나 어, 평화롭게 하고 따뜻한 마음을 갖게 하고 흐뭇한 미소를 짓게 하는지 모릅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미소를 짓고 말이 안 통해도 눈웃음을 하는 것으로 마음이 따뜻해지고 깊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경계하면 폭력이 일어나지만 서로 무장해제하고 환대하면 평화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선적으로 낯선 사람을 경계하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은 낯선, 여기까지 낯선 사람을 경계하지 말아야 된다. 이게, 이게, 이게 뭔가 우리가 실제 삶에서 경험하는 온갖, 온갖 그 잡다한 <laughs> 인간들이 많잖아요. 이걸 어떻게 우리가 다 경계하지 않고 환대할 수 있을 것인가? 어, 이게 이제 가능한 일인가? 그리고 실제로 내가 낯선 사람 한다, 한, 환대한다고 해서 다행히 이 십팔 장 십구 장에 나온 이 두 천사들은 복을 가져다 주고, 어, 은혜를, 그, 좋은 사람, 좋은, 어, 관계를 가져다 주었지만 실제로 우리가 경험하는 세계는 또 그렇지 않잖아요. 정말로 악인, 악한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이, 이 환대, 즉 낯선 사람 경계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런 것은 아니에요. 즉 순진하게 사람을 믿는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즉 낯선 사람을 경계하지 않고 환대를, 환대한다라는 것은 순진하게 사람을 믿는다 이런 뜻이 전혀 아니다라는 거예요. 순진하게 사람을 믿는 것은 오히려 어리석은 것입니다. 잠언에서 많이, 잠언에 보면은 어리석은 사람은 어리숙한 사람 이와 같이 다 나오잖아요. 거기에 나오는 어리숙한 사람은 대부분 특징이 뭐냐면은 굉장히 순진한 사람들이에요. 순진한 사람들. 어, 이 어리석은 사람, 순진한 사람들은 뭐냐면은 그냥 낯선 사람을 믿어버리고 그가 하자는 대로 하는 거죠. 속아 넘어가는 거죠. 즉 순진하게 낯선 사람을 믿어버리고 그가 하자는 대로 하는 것은 환대가 아니라 어리석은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럼 환대의 첫 출발은 뭐냐면은 낯선 사람을 믿지도 않고 의심하지도 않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어, 자, 생각을 해보세요. 낯선 사람에 대하여 우리가 믿는다, 즉 신뢰하는 거, 그리고 낯선 사람에 대하여 의심한다, 혹은 경계한다 라는 것은 낯선 사람에 대한 판단이에요. 판단. 그죠? 근데 판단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사람을 충분히 경험하고 나서 나중에 사후적으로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 어떤 사람을 충분히 경험하고 나서야, 아, 이 사람이 이런 인간이구나, 참 상종 못할 사람이구나, 아니면 참, 어, 진국이구나 라고, 어, 판단하는 것, 즉 신뢰하거나 내치거나 의심하거나 이렇게 판단하는 것은 그 사람을 충분히 경험하고 나서 하는 사후적인 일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환대라는 것은 경험하고 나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경험하기 전에 처음 대면했을 때 일어나는 일이 환대입니다. 그래서 환대란 뭐냐면은 상대방을 신뢰하지도 않고, 즉 믿지도 않고 의심하지도 않은 비판단적인 관계, 즉 판단하지 않는 관계로 시작하는 것이 환대입니다. 이러한 비핀, 비판단적인 관계에서 우리는 낯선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그를 경험하고 그와 삶을 공유하며, 그래서 이 사람과 계속해서 내가 신뢰를 쌓아갈 수 있는 관계가 될 것인지 아니면 의심을 하는 관계가 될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그거는 나중의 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낯선 사람을 의심하지도 않고 신뢰하지도 않는 이 비판단적인 관계로 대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즉, 낯선 사람을 의심하지도 않고 신뢰하지도 않으면서 또한 경계하지 않으면서 그를 따뜻하게 환대하고 사랑을 나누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뭔가라는 거죠. 이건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십팔 장, 십구 장 할 때 이야기할 거예요. 오늘은 개론적인 이야기만 할 건데, 어, 우리의 중심이 분명하게 서 있어야 됩니다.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을 정도로 힘이 있어야 되고, 자신과 타인의 바운더리를 분명하게 알아야 되고, 책임감이 있어야 되고, 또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우리는 낯선 사람을 환대할 수 있고, 그 낯선 사람이 설사 우리를 속이고 해를 입히려고 하더라도 거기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으로 우리는 해를 입지 않으면서 낯선 사람에 대한 환대를 올곧게 실천하고, 그로 인하여 나와 그 낯선 사람의 생육과 번성을 같이 이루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의 죽음에 내어 놓으시며 우리를 환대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 아무것도 아끼지 않으시고 내어놓으십니다. 우리를 경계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우리의 삶이 유지되고 생육과 번성을 이루어갈 수 있음을 인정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다 하나님 덕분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생육과 번성을 이루기 위해 담을 높이 쌓고 문을 꼭꼭 걸어 잠그며 가진 것을 내어놓지 않으며 자신들을 지킵니다. 이러한 방식이 결국 공동체의 멸망이라는 것을 주께서 가르쳐 주셨지만 세상은 듣지를 않습니다. 우리 역시 이러한 세상의 방식에 휘둘리며 유혹에 빠져들어갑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의 중심을 단단히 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인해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그 지혜를 단단히 실천할 수 있는 용기와 책임을 갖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이웃을 경계하는 것으로 생육과 번성을 이루고자 하는 이 세상을 거슬러 한대의 법칙으로 나와 타인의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게 하옵소서. 제자들을 믿지도 않으시고 의심하지도 않으며 사랑으로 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알겠습니다. 웹에서 그리하여 이곳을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을 듣도록 하겠습니다.